저희들이 어릴 때 전주 교동교당을 다녔어요. 근데 그때 교무로 계신 분이 조갑전 교무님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, 그 교무님이 설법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어느 스님이 어느 길을 가는데 갑자기 정지문이 열리면서 구정물을 한 통을 다 부셨는데 당신이 그것을 다 뒤집어 썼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을 던진 그분도 놀래고 지나가는 분도 깜짝 놀랐는데 예수님이 털털 털면서 고맙습니다 하고 합장을 하고 지나가시더래요. 왜 깜짝 놀라서 아이 스님 웬일입니까? 그랬더니 저 부인이 뜨거운 물을 나한테 부었으면 내가 온몸에 화상을 입어서.